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월 십이일이고요. 어, 백봉산의 봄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기는 평내동이고요. 지금 오전 여덟 시 반쯤 되었습니다. 네, 지금 벚꽃도 피고요. 백봉산에 또 여기 도토리 나무가 많, 많은데요. 도토리 나무는 지금 막 잎사귀가 나오고 있어요. 연두색과 또 분홍색, 또 초록색, 네, 이렇게, 음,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도 들리시죠? <gasps> 네, 예, 정말 멋있죠? <gasps> 네, 울긋불긋, 네, 파스텔 색조의 아름다움, 네, 감상해 주세요. 네, 막 저기 새들이 날아다니는 게 보이죠? <gasps> 새들도 너무 좋은가 봐요. <gasps> 노래하고 있어요. 네, 연두색, 초록색, 분홍색, 네, 네, 예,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와, 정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? 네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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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란한 봄입니다. 네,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